언니 그러니까 내가 지각하지 마. 진짜로. 설거지도 언니가 다 해. 내가 왜 해, 그거를. 언니가 다 하라고.
아니 그걸 내가 왜 하냐고.
다 싸웠어?
너 들어가.
못 가, 못 가.
출발해도 되지?
응.
아니 발을 좀 이렇게 해봐.
아, 아니 했어. 지금 네가 더 벌렸잖아 지금. 근데 엄마 돌아갔을 때랑 날씨가 똑같다, 그치?
아이고 그때가 훨씬 더 추웠지.
엄마 남자친구 있대.
야, 내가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
어? 누가 그래? 너 어떻게 알아? 어?
아, 아니 내가 공원에서 아빠 뜬금포로 만났는데 옆에 어떤 여자가 있더라고.
어. 어.
그래서 나는 그냥 아는 사이인가 보다.
어.
그런데 갑자기 나한테 인사를 시키는 거야.
여친이라고? 어? 대박이지?
여친이라고? 와.
근데 내가 우리 집에 절대로 데려오지 말라고 했어, 언니. 내가 퇴근 제일 빨리 하잖아. 너보다 내가 퇴근 더 빨리 하잖아. 아빠가 맨날 나한테 물어본단 말이야. 퇴근 언제 하냐고.
진짜?
그러니까 벌써 우리 집에 데려왔던 거야, 그 여자.
아.
반찬도 맨날 사온 거라고 그랬으면서 백 퍼센트 그 여자가 해준 거야. 반찬 안먹어.
어떻게 생겼어?
그래서 그냥 아 그냥 화장이 너무 진해. 아 몰라, 아빠 그런 스타일 좋아하나 봐, 언니. 나, 아, 난 절대 안 돼. 나는 나는 내 눈에 흙이 들어와도 안 돼.
아.
야, 그냥 둬. 아빠도 이제 아빠 인생 살아야지. 아, 아무도 아빠한테 뭐라고 하지 마. 아니 그냥 연애하는 건데 왜, 왜 그래? 왜 난리야?
아니 뭘 그렇게 싸고 돌아? 아빠 뭐가 이쁘다고?
야 생각해봐. 아빠가 고작 환갑이다. 야 살 날이 얼마나 많나? 아 근데 혼자 늙어 죽는 호랩이 되는 것보다 낫잖아.
진짜? 진심이야?
어, 진심이야.
아이고 그러셔?
어, 나는 아빠가 이제 누구 아빠 이런 거 말고 그냥 김창대로 살았으면 좋겠어.
엄마한테는 잘하지.
야, 너 엄마 산소 갈 때 꽃 한 번이라도 산 적 있어? 꽃은 내가 왜, 왜 맨날 내가 사? 엄마 주는 꽃값이 아까워?
야, 네가 맨날 사왔잖아. 나도 살려고 했는데 네가 사오니까 내가 안 산 거지.
아유, 그래. 네.
야, 그리고 꽃 꽂는데 거기 하나밖에 없잖아. 어, 왜 갑자기 시비 걸고 지랄이야.
차 세운다.
아빠도 혼자 엄마 산소 갔다 왔대.
어, 싫어.
혼자? 언제?
왜 같이 가지 혼자 갔냐고 내가 그랬더니 길, 길도 아닌데 왜 갔어? 막 이랬더니까 아빠가 그냥 날이 좋아서 그러더라.
아빠는 먼저 가자는 소리 절대 안 해.
야, 아빠가 어? 엄마 산소 가는 게 뭐 이상한 일이야?
할머니 산소나 가져가지. 여자 진짜 싫어.
아, 진짜 너 그만 좀 해. 아빠도 엄마 생각해. 그때 아빠 얘기할 때 그 목소리 얼마나 쓸쓸했는지 알아?
어디서 만났을까?
뭘?
그 여자.
아빠 춤 배우거든?
어?
춤? 뭘 배워?
지금 왜 배워?
무슨 춤?
아, 몰라. 춤 엄청 열심히야.
아빠가?
그게 유일한 낙이래.
말도 안 돼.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음, 좀, 좀 귀엽긴
아니, 너는 뭐 아빠 싫다면서 그렇게 아빠에 대해서 잘하냐? 어?
원래 싫어하려면 많이 알아야 돼.
관심이 너무 많아.
징그러운데?
와. 아, 무슨 춤 배우는데? 어? 스포츠 댄스? 와, 씨.
징그러.
어쩐지 이상하더라, 이상해.
징그러. 응, 징그러.